장대장TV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장대장입니다. 최근에 이 갭투자 전세사기 때문에 많은 서민들이 평생 벌어온 돈을 갖다가 한 번에 다 날리는 정말 그런 일들이 벌어지고 있는데,
한동훈 법무장관이 전세 사기에 대해서 새로운 법을 내놓겠다고 했는데 어떤 내용입니까?
우리나라는 이 전세 사기뿐만이 아니라 경제사범에 대해서 미국이나 이런 해외 그런 법들, 뭐 경제사범 하면 미국 같은 경우 뭐 백 년, 팔십 년 감옥 가게 만들고 뭐 이백 년 가게 만들고 정말 이건 나올 수가 없게 만드는데, 우리나라는 정치계 로비하고 뭐 다 로비해가지고 그 조사도 못하게 만들고 또는 들어가도 몇 년 살다가 나오게 만드는 그런 법들이 많고, 서민들은 정말 평생을 갖다가 남은 인생을 우울하게 살게 만드는 그런 경우가 많은데, 이 경제사범에 대해서 좀 더 엄격한 잣대로 이런 사기를 다시는 유발하지 않겠다, 뭐 이런 의도가 담겨있다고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예를 들자면 경기도 광주 전세사기범이 십오 년을 구형받았다. 이걸 이십 년 살게 만들겠다. 그 이상 살게 만들겠다. 뭐 이런 얘기입니다. 이런 특별법을 지금 준비 중이라고 합니다.
대표님, 한동훈 장관이 전세 사기가 성행하게 된 이유가 있다고 하던데 어떤 내용인가요?
네, 한동훈 장관이 얘기하는 것은 전 정부에서 만들어진 임대차 삼 법인데, 자, 이게 이 정책이 존경하지 않았다, 지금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존경하지 않았다는 얘기는 임대차 삼 법을 도입함으로써, 그러니까 뭐 그 중에 하나가 계약갱신 청구권 이 년 살고 이 년 더 살 수 있는 이런 정책이 나오다 보니까, 야, 그러면은 예전에는 이 년 동안 전세를 갖다가 오 퍼센트 이내에 못 올릴 거면 지금은 사 년 동안 못 올릴 수가 있거든요. 연 오 퍼센트 이상은. 그러다 보니까 이게 이제 새로운 계약이 이루어질 때는 한 번에 많이 시세대로 많이 올리게 된다. 선의의 임대인도 많았거든요. 십 년 동안 올리지 않은 임대인도 많았었고, 주변에 얘기 들어보면 뭐 이십 년 동안 심지어 안 올린 분도 계셨는데, 이 법이 나오니까 이게 이러다가 내가 자의로 올리지 않는 것과 타의에 의해서, 법에 의해서 내가 못 올리는 것과는 다르거든요. 심리적으로 많이 위축이 돼서 야, 올릴 수 있을 때 올려야겠다, 이런 선의의 임대인까지 또 시세를 올리게 만드는 영향도 바로 이게 매매가와 이 전세가를 거의 가까이 가게 만드는, 갭이 작을수록 임대인은 나중에 임대가가 하락했을 때, 즉 전세가가 하락했을 때 돌려주게 될 때 그만큼 그 돈을 그대로 준비를 해서 주면 모르는데 대부분 그렇지 않죠. 그 돈을 다른 데 사용하거나 하다 보니까 기존에 비해서 더 많아진 전세보증금을 돌려주기에 더 역부족이 된 거죠. 그것도 하나의 사고 원인이다, 전세 사기 원인이다, 이렇게 지금 보고 있는 거죠.
대표님, 그러면 전세 사기가 많다 많다 뉴스로는 많이 보게 되는데 지금 정확한 누적 건수라든지 사례를 한번 보고 싶습니다.
여러 가지로 분류를 좀 해볼게요. 전세사기 누적 건수가 구천백구 건이라고 하는데 내국인이 팔천구백오십팔 건, 외국인이 백오십일 건. 금액대로 보면 일억 원 이하가 사천백삼 건, 사십오 퍼센트고요. 일억 초과에서 이억 원 이하가 삼천백사십구 건, 약 삼십오 퍼센트고 이억 원 초과에서 삼억 원 이하가 천오백칠십오 건으로 십칠 퍼센트 정도 됩니다. 그러니까 이게 이 부동산 치고 이 정도 금액이면 높은 금액이 아니죠. 서민들만 울렸다, 이렇게 볼 수가 있을 것 같고, 또 지역별로 보면은 서울이 이천삼백육십육 건으로 약 이십육 퍼센트로 가장 많고요. 그 다음에 경기가 천팔백육십칠 건, 인천이 천팔백육십오 건으로 각각 이십 퍼센트 정도 되고, 이게 이제 수도권에 서울, 경기, 인천을 다 합하면 육십칠 퍼센트가 모여있다. 부산은 천백사십구 건, 대전 칠백오십이 건으로 수도권에 대부분 집중돼 있다. 그 이유는 이제 서울 집값이 많이 올라가고 그러다 보니까 서울 아파트에 전세 살던 사람이 서울 빌라에 전세 살게 되고, 서울에 살던 사람이 경기나 인천으로 이사 가는 분들이 더 많아지죠. 자, 주택 유형을 보면 다세대 주택, 이게 삼십오 퍼센트 정도로 가장 많고요. 오피스텔도 약 이십오 퍼센트, 아파트 및 연립주택이 십구 퍼센트, 다가구가 십이 퍼센트. 자, 그러니까 대부분 아파트보다는 다세대 주택이나 오피스텔, 다가구에 사는 분들이 많았다. 즉 아파트도 뭐 금액대도 천차만별이지만 대부분 아파트보다, 같은 지역에서는 아파트보다 비아파트 가격이 더 저렴하기 때문에 대부분 주택 유형이 대부분 비아파트에 집중되어 있다, 이렇게 볼 수가 있을 것 같고요. 자, 연령대도 이십 세 이상에서 삼십 세 미만이 약 이십사 퍼센트고요. 삼십 세 이상에서 사십 세 미만이 사십구 퍼센트 정도 됩니다. 주로 이 사십 세 미만 청년층이 칠십이 퍼센트가 분포되어 있어서 참 안 그래도 이 저출산 고령화, 혼자 사는 분들 또는 신혼부부들, 이런 분들이 더 결혼하기 힘들게 만들고 또 결혼한 분들도 애 낳기 힘든 환경에 놓여있게 돼서 이 저출산 고령화의 문제점은 바로 이 부동산 문제에서도 크게 전세 사기에서 악영향을 미칠 수 있다, 이렇게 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대표님, 그럼 마지막으로 한동훈 장관이 특별법을 준비한다고 했는데 이 법이 앞으로 부동산 시장에 어떤 영향을 미칠까요?
이 대부분의 전세 사기가 서민층을 겨냥한 주거 형태, 그러니까 뭐 오피스텔, 조그마한 빌라, 뭐 다가구에 사는 분들, 이런 곳에서 많이 일어났는데 그런 곳에 안 들어가려고 하는 임차인의 성향이 지금 벌써 나오고 있죠. 그러다 보니까 아파트 지금 전세가격이 올라가고 있다 더. 자, 결국에는 뭐냐면, 근데 우리가 비아파트, 이 빌라라든지 오피스텔은 아파트의 대체 주거지입니다. 즉 아파트에 살고 싶어요. 같은 지역에서 아파트가 더 비싸니까 못 사는 거죠. 그러니까 이 비아파트로 오는 건데, 이게 지금은 약간 꺼려하는 형태가 되지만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이 공급자들은 공급을 또 안 하게 됩니다. 점점 점점 인기가 떨어지면, 그러다가 어느 정도 경기가 또 살아나고 또 시간이 지나다 보면 결국에는 이 비아파트의 수요도 늘어나기 때문에 어쩔 수가 없죠. 아파트 전세가격이 한정없이 오를까요? 비아파트 가격도 또 따라 올라가겠죠. 전세가든 매매가든. 자, 그렇게 되면 이 비아파트의 바로 전세가 상승이 또 매매가 상승, 또 수요 상승으로 연결되기 때문에 그런 부분도 우리가 잘 알고 잘 대처를 해야 된다. 그리고 요즘에는 전세보증보험도 공시가의 백이십육 퍼센트 안에서 다 들 수 있게 돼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을 임대인이 보증보험에 들었는지 확인한 다음에 들어가면 문제가 없습니다. 그런 부분들 잘 살피고 문제가 생기더라도 그만큼 허그, 그러니까 주택도시보증공사에서 전세보증금을 돌려받을 수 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무조건 어떤 우리가 신문 뉴스에 나와서 뭐가 안 좋다 하더라도 그걸 아예 등한시하지 말고, 그게 아 그러면은 항상 위기는 기회다. 이게 더 가치가 있을 타이밍이 온다. 또 지금도 어떤 곳에는 또 인기가 있는 것도 있고, 그런 부분도 잘 찾아서 항상 우리가 모든 투자는 옥석을 가려낼 줄 아는 분이 좋은 결과를 만들 수 있다는 겁니다. 이런 부분을 잘 살펴보시고, 거기에 더불어서 한동훈 법무장관이 내놓는 이 전세 사기에 대한 특별법이 잘 나와서 정말 제발 어느 분야든 사기꾼들이 너무 많아요. 이 사기꾼들이 없어지고 이 국민들이 피땀 흘려서 번 돈을 그렇게 사기당하지 않고 믿을 수 있는 부동산의 시스템이 빨리 도입이 돼서 모든 국민이 행복한 그날이 오길 바라겠습니다. 위기를 기회로 만드는 장대장TV 구독자 여러분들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러니까요.